안녕하십니까, 감성공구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그 의자, 뭐 앉은뱅이의자, 그 앉아서 작업하는 의자, 뭐 다양하게 부르기도 하는데, 이제 공장이나 작업 현장에 이제 꼭 이제 좀 필요합니다. 뭐 여러 가지 이제 배선 작업이라든지 앉아서 계속 이렇게 배선을 만지시거나 뭐 조립하거나 하는 역견이 있는 공장에서는 이런 앉은뱅이 의자가 꼭 필요하죠. 예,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뭐 뱅글이 뭐 소자라고 하는데, 이제 한 270파이 정도 되네요. 예, 그래서 이제 제약은 짧은데 뭐 요것만 해도 뭐 충분히 앉는데 뭐 큰 지장은 없다. 이제 요렇게 해서 이제 플라스틱입니다. 이제 앉아서 하고 뭐 어떤 화분 같은데 이제 옮길 때 뭐 랩 같은 거 이렇게 무거운 거 옮길 때 요렇게 이제 쓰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그 뒤에는 그 이제 2인치 바퀴죠. 그 홍바퀴라고 부르기도 하고, 요런 그 회전바퀴 4개 회전바퀴입니다. 이제 요런 거를 이제 그 이제 차용을 했다. 이제 바퀴는 이제 좀 튼튼한 편이죠. 이렇게 베어링 요래 다 있고 해서, 예, 요 2인치 바퀴 요렇게 이제 씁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장시간 이제 작업하시다 보면 이제 이게 이제 딱딱하기 때문에 엉덩이도 아프고 좀 피로감이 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좀 보완해 가지고 나온 게 이제 쿠션이 있는 거죠. 쿠션. 예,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쿠션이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푹신푹신하죠, 쿠션. 예, 쿠션이 있고, 이거는 아까 270파이인데 조금 큽니다. 펑퍼짐하게 이제 320파이 뭐 이 정도 되네요. 예, 그래서 이제 바퀴가 이제 요건데, 그 아까 그거보다는 조금 그 바퀴가 조금 그 약할 수는 있는데, 예, 뭐 아직 사용을 안 해봤지만 뭐 큰 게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바퀴가 이 5개가 들었기 때문에 좀 분산 효과도 있고, 요런 바퀴인데 요 모양으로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요렇게 이제 요 부분에 이제 끼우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눌러 가지고 단단하게 이제 끼우면 되죠. 이제 5개를 끼워 가지고, 예, 5개를 이제 끼워서 이렇게 이제 끌고 다니면서 이렇게 작업을 이제 하면 이제 편하겠죠. 높이는 한 220 정도 되네요. 220. 예. 그래서 이제 요거에서 이제 좀 더, 좀 난 허리가 좀 아프다, 등받이가 좀 있으면 좋겠다 하면, 예, 요런 이제 등받이가 달린, 요런 그, 예, 등받이가 요렇게 달린, 이런 그 앉은뱅이 의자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 쿠션도 뭐 이렇게 이제 잘 느껴질 수가 있고, 다른 거는 다 똑같습니다. 아까처럼 바퀴 이제 5개를 이제 달면 됩니다. 이렇게 뭐 이 부분은 프레임 아주 이제 튼튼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장시간 아주 그 현장에 뭐 이래 앉으면 뭐 몇 시간씩 작업해야 되시는 분 보다 이제 안락한 그 좌석으로 뒤에 허리도 좀 받쳐주고 이 부분이 좀 중요하죠. 그래서 요거는 뭐 22,000원. 아까 그 이게 등받이 없는 거는 12,000원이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바퀴가 좀 뭐 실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뭐 13,000원. 뭐 회사마다 가격이 좀 다르게 책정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가격대도 뭐 조금 확인하셨다가 이제 그 이래 작업하실 때 꼭꼭 필요한 이 이제 의자, 뭐 대충 뭐 상자 갖다 놓고 이래 앉는 것보다 이런 그 바퀴도 이제 달린 이제 의자로 이제 작업하셔 가지고 효율성도 높이고 작업하신 데 많은 이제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예, 감성공구 끝.